오늘 영상 좋아요가 2000개가 넘으면 랜덤부스터 16 Beyblade 진검 랜덤부스터 16을 총 2개씩 세 분에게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묻고 더블로 가.
이벤트 죽이죠? 그럼 구독. 안녕하세요, 장떡대입니다. 장떡대가 오랜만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한국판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랜덤부스터 16, 15번을 내가 소개를 해드렸었나? 기억이. 바로 어떤 제품인지 열어서 살펴보고 성능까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구독, 구독! Beyblade 진검 플레어 드래곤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7개의 베이가 있습니다. 하나 까면 안되죠.
影分身の術。
8개. 자, 그럼 첫 번째 박스 레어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까자마자 레어가 나온다, 그럼 우리 다음 지역대회에서 만나죠. 자, 친구들 레어, 그럼 우리 다음 지역대회에서 만나죠.
레어
레어 맞나요? 뭐죠? 아, 여기 베이스만 레어인 플레어 아수라입니다.
어림없는 소리.
일단 우리 레어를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거죠. 베이스는 레어 베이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색깔은 이제 초록색인데 여기 보면은 안에 구슬이 들어있어요.
와우.
오, 다음 레어가 빨리 나와줘야 됩니다. 레어 리바이브 피닉스. 아, 자, 다음 세 번째. 나는 똥손이 아니야. 나는 똥손이야. 슬래시 조커. 아, 근데 이게 진검으로 오면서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름 부르는 게 좀 힘들어졌어요. 이 베이스가 우리가 알던 그 발키리 베이스 맞죠? 슬래시 발키리. 근데 얘는 슬래시 조커랍니다. 자, 다음. 아, 제발. 아, 제발 이제 나올 때 됐잖아. 오! 아까 처음에 베이스가 레어 베이스였죠? 오, 이거. 와, 이거다, 이거. 제발. 오! 제 거다! 드디어! 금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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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플레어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와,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구슬이 왔다 갔다 하죠. 자, 이 구슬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균형을 맞춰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디스크입니다. 오, 여기에 추가 이렇게 하나씩 달려있어요. 굉장히 그냥 일반 디스크보다 중량감이 상당히 있다. 자, 플래닛 드라이버에 보면은 플래닛 드라이버에도 추가 있죠. 와, 이 플레어 드래곤과 찰떡궁합입니다. 추가 그냥 곳곳에 도대체 몇 개야? 레이어에 6개, 그 다음에 디스크에 4개, 드라이버에 요 가운데 것도 추거든요? 3개. 그러면은 총 추가
1 더하기 1은?
13개?
제 거다! 드디어! 구독은 하셨습니까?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깔맞춤이 되어 있습니다. 색깔을 다 통일했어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어 드래곤입니다. 플레어 드래곤 섬, 어라운드 디스크, 플래닛 드라이버입니다. 자, 이 베이의 특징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추가, 디스크, 드라이버, 레이어 뭐 다 붙어있다. 자, 다음은 베이스가 레어인 플레어 아수라 열. 자, 그 다음에 5 디스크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서바이브 드라이버 쓰고 있습니다. 리바이브 피닉스는 8 대시 메테오 프레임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엑셀 대시 드라이버입니다. 슬래시 조커 멸입니다. 10 디스크 쓰고 있고요. 킵 드라이버 쓰고 있습니다. 역시 레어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go! 자, 돌려봤는데 일단 추가 굉장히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묵직하게 돌아가는 느낌이 들어요. 런처에서 떨어질 때 쿵 하고 진짜 뭔가 쇳덩이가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 자, 그럼 일단 오늘 뽑은 베이들과 배틀 한번 가봅니다. 자, 플레어 대 플레어 가보죠. 오슛! 오슛!
죽었어!
아니, 잠깐만. 이거 실화입니까? 자, 다시. 오슛! 오슛! 와, 간발의 차이로 플레어 드래곤 승리. 자, 이번에는 리바이버 피닉스입니다. 리바이버 피닉스도 한때 굉장히 강력했던 베이 중에 하나인데 궁금합니다. 오슛! 오슛! 와, 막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이지는 않는데 안정적인, 굉장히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슬래셔. 오슛! 오슛!
와, 대박입니다. 자, 레어 베이는 얼마나 강력한지 요 세 개의 베이와 배틀을 해보면 대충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지먼트 조커, 베놈 디아블로, 유니온 아킬레스입니다. 자, 일단 먼저 조커. 자, 다음은 베놈 디아블로입니다.
와우.
와, 역시 디아블로 짱이네요. 자, 이번에는 유니온 아킬레스. 플레어 드래곤 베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와, 요즘에 최근에 나오는 진검 베이들은 정말 퀄리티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와, 이거 역대급 베이 하나 또 나왔습니다. 대회에 나가시는 분들은 요거 꼭 한번 구매해 보시는 거 어떨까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아, 완전 쎄.
명철.